인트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한국어 6과 여행 경험을 함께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약 7분 동안 진행됩니다. 여행과 관련된 어휘, 문법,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발음까지 함께 공부해요. 자, 시작해 볼까요? 1. 어휘 학습. 누구와 어떤 기분으로? 여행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누구와 함께 했는지예요. 그리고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도 중요하죠. 함께한 사람을 표현해 볼게요. 친구와, 가족과, 동료와, 혼자서. 이번엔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신났어요. 설렜어요. 기대했어요. 감동했어요. 예문. 저는 친구와 함께 제주도에 갔어요. 너무 신났어요. 가족과 일본 여행을 했는데 아주 감동적이었어요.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당신은 누구와 여행하는 걸 좋아하나요? 마지막 여행에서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2. 문법 학습. 는데요, 은이은데요. 이번에는 문법을 배워볼게요. 바로 는데요와 은이은데요입니다. 이 표현은 설명을 덧붙이거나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고 싶을 때 사용해요. 동사 플러스 는데요. 형용사 플러스 은이은데요. 예문. 경치가 정말 멋진데요. 음식이 매운데요. 친구가 아직 안 왔는데요. 이 표현의 느낌은 말은 끝냈지만 아직 더 말하고 싶어요입니다. 한 문장 만들어 볼까요? 에 가봤는데요. 정말 더라고요. 3. 듣기 연습. 여행 이야기. 이제 짧은 여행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들을 때는 세 가지를 생각하세요. 누구와, 어디에, 무엇을 했는지. 예시. 저는 지난달에 부모님과 함께 경주에 갔어요. 불국사에 가서 사진도 찍고 전통 음식을 먹었어요.
연습 질문. 1. 어디에 갔나요? 2. 누구와 갔나요? 3. 무엇을 했나요? 4. 말하기 연습. 나의 여행 이야기. 이번엔 여러분 차례예요. 자신의 여행 경험을 말해볼까요? 질문 드릴게요. 1. 마지막으로 여행 간 곳은 어디인가요? 2. 누구와 갔어요? 3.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무엇이었어요? 4. 그 여행에서 배운 점이 있나요? 예시 답변. 저는 지난 여름에 친구들과 부산에 갔어요. 해운대에서 수영도 하고 야시장도 구경했어요. 낙곱새가 정말 맛있었는데요. 아직도 그 맛이 생각나요. 읽기 활동. 여행 후기 읽기. 이제 짧은 여행 후기를 읽어볼게요. 먼저 내용을 예측해 보세요. 예시글. 지난 겨울 저는 강원도에 갔습니다. 눈이 많이 왔고 스키장을 처음 경험했어요. 추웠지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한국 겨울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연습 질문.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어떤 활동을 했나요? 기분이 어땠나요? 6. 쓰기 활동. 나의 여행기 쓰기. 이제는 직접 써보는 시간입니다. 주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 순서대로 써볼게요. 1. 언제? 2. 누구와? 3. 어디로? 4. 어떤 활동? 5. 느낀 점? 예시글. 작년 가을 저는 친구와 전주에 다녀왔습니다. 한옥마을이 정말 예뻤어요. 한복을 입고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전통 음식도 먹었는데 비빔밥이 정말 맛있었어요. 다시 가고 싶어요. 7. 발음 연습. 는데요. 자연스럽게 말하기. 발음 연습 시간입니다. 는데요와 은이은데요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보세요.
연습 문장. 이 음식 정말 맛있는데요. 벌써 다 끝났는데요. 그 영화 생각보다 재미있는데요. 발음 팁. 문장의 끝을 살짝 올려 말하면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보너스 여행 관련 표현. 실생활에서 자주 쓰는 여행 표현도 함께 볼게요. 비행기 표를 예매하다. 숙소를 예약하다. 길을 묻다. 사진을 찍다. 추억을 남기다. 예문. 한국에 오기 전에 숙소를 미리 예약했어요. 여행 중에 많은 사진을 찍어서 추억을 남겼어요. 마무리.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기억과 감정, 그리고 배움을 남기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오늘 배운 표현으로 여러분의 여행 이야기를 한국어로 자신 있게 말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주제로 함께 공부합시다. 모두 수고하셨어요.